시출가는 지금 좀 안 되겠는가요?
그래 저 아래 밖에 조길 때는 좀 그래가 추고, 여 대충 두드려 가라 또 어차피 한 번은 돌려야 되거든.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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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오늘부터 시작해놔.
그러니까 이제 작업을 하시네요.
절로 바로 절로는
예.
차가 저거 다니면서도 이거 차바람이 상당한 효과가 있다.
예. 예, 예, 예. 아, 예.
냉해 있을 때, 서리 피해 있을 때는 괜찮아요. 해마다 괜찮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고생하십니다. 그 사다리 그 조심하세요. 어머니도 이 사다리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유럽에도 난로 불 피우고 여기에다가 관수해가 있잖아.
예. 예. 예.
어라뿌고 그리고 또 연기 있잖아요.
예. 예.
그래 하고
옛날에 난 어릴 때부터 사과 농사를 지었는데 우리 아버지 보니까네 그 2,500평 밭에 하여튼 끼떼기 안 컸나 총말로 끼떼기 불로 한 8군데 나가 아버지가 한 밤 12시 돼가 나가 불 피우더라고.
예. 예.
그 서리 피 방지한다.
예.
그게 내 기억이 남아요. 그걸 해야 돼 그거.
연기 연습.
맞네. 예.
그걸 해야 돼. 그러니까 내 그 이튿날 아침까지 연기 올라오더라고.
사실 저 작가님이 이렇게 살았어요.
아, 저 살구 괜찮네.
아, 진짜요? 네, 사실 몰랐어요.
나는 나 애기 때부터 딸렸잖아.
아, 진짜요?
많이 달랐네.
이건 좋네요.
오,
와, 굵다.
연아야 안 줬는데라.
네, 장호일.
예?
장호일. 네, 형제예요.
연아 안 줬는데가.
맞아요.
예.
맞아요. 장호 씨 이름을
네 명으로.
서리 피해 이번에 별로 안 받으셨네요? 이 밭은.
신기한 음악 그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는 야
네,
일로나 안 쳤지?
아, 이걸로 불 지핀 거예요?
공일오비 하면 정석원, 장호일 말씀드렸듯이 형제고요.
이거 불 떼 갖고 서리 피해를 경감시켰네요.
네, 장호 씨 4명이고 이 두 멤버가 이렇게 그러니까
어?
와,
친형이 장호일 씨가 그때 이제 90년에
넌 잘 딸렸지?
조심이다.
팀 이름은 그 무한궤도 이름을 패러디해서 그때 유행했던 유비포트라든지 U2 등의 아이디어로 이름을 지었죠.
아, 딸렸지. 이야. 아, 무슨
공일오비는 뭘까요?
이게 015B 이게 인터뷰에서.
정답 선택해서 샵 2350, 샵 2350 문자 메시지 주세요.